국회 속 다양한 이슈를 알기 쉽게 쏙쏙 뽑아 전해드리는 신동진의 국회 속. 오늘 주제는 상법 개정안입니다. 그간 여야 간 이견 속 적잖은 논란이 되어왔던 상법 개정안이 결국 야당 주도로 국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최상목 대행의 거부권 행사 여부를 비롯해 재계에 미칠 파장 등의 이목이 집중되는데요. 먼저 어제 긴박했던 상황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재석 279인 중 찬성 184인, 반대 91인, 기권 4인으로서 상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대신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사실 자본주의 시장 경제와
기업들은 도전과 혁신을 통해 세계와 미래로 나아가기보다는 모든 주주들의 눈치를 보며 현상 유지에 급급하게 될 것입니다.
핵심 계열사를 총수의 회사와 헐값에 합병하고 의도적으로 주가를 떨어뜨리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기업가 정신을 말살하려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즉각 재의요구권을 건의해서 우리 기업들을 지킬 것입니다.
상법 개정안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기업의 이사가 충실해야 하는 대상을 기존의 회사에서 회사 및 주주로 넓히고 상장회사의 전자주주총회 도입을 의무화하는 게 골자인데요. 이사가 회사뿐 아니라 일반 주주들의 이익을 위해서도 책임을 지게 한다는 것이 그 핵심인 거죠. 앞서 재계는 상법 개정보다는 자본시장법을 통해 좀 더 실효적인 대안을 마련하자면서 주주에게 직접적인 혜택이 갈 수 있는 이른바 주주환원 촉진세제 개선을 건의한 바가 있는데요. 이제 관건은 최상목 권한대행의 재의요구권 행사 여부입니다. 그런데 어제 이복현 금감원장이 직을 걸고 반대하겠다며 강경한 의사를 밝혀 이목이 집중됐는데요.
지금 저 법이 문제가 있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재의요구권을 행사하시 도저히 이제 수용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다시 원점으로 돌리는 형태의 의사결정을 한다는 건 직을 걸고라도 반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검사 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던 그 습관이 지금 금감원장이라는 막중한 그런 자리에서도 나오는 것 같아서 안타깝고.
금융감독원장의 재의요구권 반대라는 복병 속에서 최 대행의 행사 여부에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무엇보다 여야가 상법 개정안을 놓고 주주냐 기업이냐 식으로 택하기보다는 최적의 해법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신동진의 국회 속이었습니다.